반갑습니다. 단꿈TV입니다. 제 영상 중 배민원의 전망과 대처 방법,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 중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민원의 대처 방법은? 짧은 댓글이었지만 뉘앙스가 묘했습니다. 저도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 내가 무슨 이야기를 했나 싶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보니까 다른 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앞으로 단건 배달 시장이 대세가 될 것이니 적극적으로 준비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배민원은 모든 가게 다 신규 매장으로 새로 시작하는 입장이라 잘 해보자는 이야기였습니다. 할 수 없는 일은 포기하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배민원의 대처 방법은, 이 댓글을 쓰신 분 비난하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충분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달아도 됩니다. 오해 없기 바랍니다. 그냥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위해 예를 드는 것입니다. 이분은 배민원의 대처 방법 1. 조리 시간을 11분 30초로 찍고 2. 배달비 무료로 하고 3. 최소 주문 금액을 8,000원으로 하고 4. 리뷰 이벤트를 하고 뭐 이런 직관적인 내용을 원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런 직관적인 해결 방법이 가장 명쾌합니다만 세상 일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영상을 보고 각기 다른 생각과 해석을 하고 각기 다른 결과를 보일 때도 많습니다. 어떤 분은 매출이 2배로 올랐다는 분도 있고 순이익이 2배가 되었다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은 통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통찰, 통찰력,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입니다. 앞으로도 많이 듣게 되고 많이 쓰게 될 말입니다. 다 아는 말이고 자주 쓰는 말이지만 정확히 잘 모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통찰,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통찰의 통자가 동, 마을 동자입니다. 저는 현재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부전동에 살고 있습니다. 아이돌 그룹 샤이니는 무슨 동에 사는지 압니까? 링딩동. 무슨 말하는지 모르죠. 아무튼 이 동자는 마을동과 밝을 통, 꿰뚫을 통 두 가지 음으로 읽혀집니다. 찰은 살필 찰입니다. 검찰, 경찰, 관찰. 통찰, 꿰뚫어서 살펴보는 것. 통찰력, 꿰뚫어서 살펴보는 힘. 영어로는 인사이트라고 합니다. Insight. In과 sight가 합쳐진 말로 안을 보는 것입니다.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통찰, 예리한 관찰력으로 사물을 꿰뚫어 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식백과에서 보면 생활체가 자기를 둘러싼 내적, 외적 전체 구조를 새로운 시점에서 파악하는 일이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인사이트를 얻었다고 할 때 여기 새로운 시점에 방점이 찍혀 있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안을 보는데 어느 쪽에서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즉 통찰력은 밖으로 드러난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다른 각도, 다른 시점에서 봐서 안에 숨어 있는 것까지 꿰뚫어 보는 힘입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통찰력이라고 합니다. 장사도 사업도 인생도 통찰이 더욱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업에서의 통찰력은 엄청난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매출이 전혀 없었던 인스타그램을 사들였던 저커버그의 예를 봐도 그렇습니다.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최고 경영자가 인스타그램을 페이스북의 미래로 키우겠다는 결심을 굳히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시대를 읽는 통찰력이었습니다. 이렇듯 앞으로 이미지 기반의 플랫폼이 대세를 이루게 될 것을 예측한 저커버그의 통찰력은 우리가 급변하는 환경의 변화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좋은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통찰력으로 유명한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무릎이 닿기도 전에 모든 것을 꿰뚫어 본다는,
여기가 무릎이 닿기도 전에 모든 걸 꿰뚫어 보신다는 무릎팍 도사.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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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여기 통찰력을 키우는 공부가 진짜 공부다. 학문 잡식이라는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키우려면 특정 분야의 지식을 흡수하는 데 그치지 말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그야말로 잡식하듯 습득해야 한다. 분야에 얽매이지 않고 학문 잡식을 계속하다 보면 시야가 넓어지는 것을 실감하게 된다. 그리고 시야가 넓어질수록 이전에는 상상도 못한 참신한 발상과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그러니 사물과 현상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싶다면, 제대로 된 지식으로 무장하고 싶다면 다양한 분야의 책을 되도록 많이 읽어 직감과 번뜩임을 발전시켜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책 광고 아닙니다. 경험치가 쌓이면 직감이 발달하게 되고 굳이 논리적으로 사고하지 않아도 옳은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합니다. 여기서 직감과 번뜩임의 차이를 설명하였는데, 불현듯 떠오른 생각에 대해 논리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면 번뜩임, 이유를 잘 모르겠다면 직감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뭔가를 꿰뚫어 보는 것 같은 사람, 촉이 좋아 보이는 사람, 대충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내공이 느껴지는 사람. 제가 그런 직감과 번뜩임이 좀 좋은 편입니다. 오랜 경험도 있겠지만 훈련을 통해서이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그렇지 못하지만 한때 제가 이 친구 가게에 매일같이 들리던 때가 있었습니다. 오후에 들리기도 하고 저녁에 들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 시간까지의 매출을 알아 맞춥니다. 제가 어찌나 잘 맞추는지 소름이 끼친다고 했습니다. 대충 5만원 단위가 아닌 만원 단위까지 맞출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128만원쯤 팔았겠구나. 저보고 다들 어떻게 매출을 그리도 정확히 맞추냐고 놀랍니다. 포스를 본 거 아니냐고 난리였습니다. 제가 아무런 근거 없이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그건 점치는 거죠. 그 가게의 테이블이 몇 개 있고 직원이 몇 명 있으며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 등 기본적인 정보를 알고 있었고, 장사꾼의 대화가 대충 그렇듯 장사 많이 했냐? 아니요, 얼마 못했어요. 네, 좀 왔어요. 오늘 왜 이리 없죠? 장사가 뭐 이래요? 라며 말에서 표정에서 그날 매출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제가 바닷가 스카이라운지를 할 때 손님들이 들어오면 뭘 주문할지 알아맞추곤 했습니다. 손님 구성, 나이, 느낌 등을 고려했는데 정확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얼음 버켓 준비해라. 저 커플은 마주왕이다. 아, 저 손님은 501잔의 팝콘이다.
법륜스님은 통찰력을 어느 순간에 전모가 확 보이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전모가 확 보이는 것, 통찰력은 지혜라고 말합니다. 통찰력이 생기려면 자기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자기가 궁금해야 합니다. 자발적인 호기심, 탐구, 사색. 부처님은 어릴 때 새가 벌레를 쪼아먹는 걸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하나가 살게 되면 하나가 죽게 되지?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걸 물어보는데 아무도 몰랐습니다. 늙고 병들어 죽는 것도 다 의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왕이 되는 것도 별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왕위를 버리고 출가를 해서 수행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지만 궁극적인 이 질문에 대해서 아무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탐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찰은 자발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학교 교육은 자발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에서는 지혜가 생기지 않습니다. 복잡한 지식만 쌓이게 될 뿐입니다. 그리고 집요하게 탐구, 집중하고 사색하게 되면 어느 순간 전모가 확 보인다고 합니다. 통찰력에 관한 책 하나 더. 상위 1% 부자의 통찰력. 일본 납세액 1위 부자 사이토 히토리 씨는 통찰력이 없으면 호구가 되는 세상에서 살아남는 원칙을 제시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속셈을 알아낼 수 있습니까? 자기 일의 미래를 통찰할 수 있습니까? 세상 뉴스의 의도를 간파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행동을 간파할 수 있습니까? 통찰하지 않은 채로 인생을 살다 보면 가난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5개의 파트에서 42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통찰력이 없으면 호구되는 세상, 세상 일에 휘둘리지 않는 통찰력, 상위 1% 부자가 되는 통찰력, 통찰력 있는 상위 1% 부자들의 세계, 인생의 즐거움을 통찰하는 법. 그중 제 생각과 많이 부합되는 세 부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책 광고 아닙니다. 첫 번째, 되고 난 다음을 생각하라. 저는 얼마 전에 영어 통역사가 되고 싶다는 한 남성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는 통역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 공부를 계속해왔지만 시험을 칠 때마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저와 만났을 당시에도 그가 시험에 막 떨어졌을 때여서 다음에는 반드시 합격할 겁니다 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주변 사람들은 통역사라니 대단하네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은 영어로 말할 줄 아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바뀐 만큼 통역사가 되더라도 일자리는 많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 통역을 하고 있는 사람들조차 일을 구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통역사가 되고 싶다는 당사자나 주변 사람들도 전부 되고 난 다음의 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을 가진 모습은 멋지지만 통역사가 된 다음 일도 제대로 생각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자 그가 뭔가를 깨달은 듯이 시험에 떨어져서 다행입니다. 저는 완전 운이 좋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자리가 파할 때까지 계속 운이 좋아 하며 들떠 있었습니다. 세상에는 알아두면 피할 수 있는 일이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상황의 본질을 간파하는 힘입니다. 하고 있는 일의 현실을 간파할 수 있습니까? 현재의 목표를 이룬 다음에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간파할 힘, 통찰력이 없는 채로 사회에 진출하면 인생은 비참한 서스펜스 드라마가 됩니다. 하지만 통찰력을 길러두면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저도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입버릇처럼 해왔습니다.
그래서 되면 뭐 하는데? 제가 유튜브를 한 지도 1년이 넘었습니다. 1년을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해왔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대단합니다. 어떤 분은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좋은 영상을 올려주는데 감동했다고 합니다. 힘들어서 막 그만하려고 하는데 이제 마음대로 그만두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첫 영상 장사하지 마라, 두 번째 영상 장사합시다로 시작했습니다. 제 두 번째 영상 장사합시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몇 년 전 친구 하나가 조선소에 아는 사람 없냐고 물어봤습니다. 조선소에 아들 취직자리 부탁하는 거였습니다. 저는 짜증을 내면서 말했습니다. 왜? 조선소 하나 차려주라고? 뭔가를 배워 나중에라도 독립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노예라는 말 굳이 쓰지 않더라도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았으면 했습니다. 단지 제 생각입니다. 저희 집 앞에 경찰 공무원, 소방공무원, 행정공무원 학원이 많습니다. 학원가입니다. 점심시간이면 학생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게 2021년 공무원 봉급표인데 다들 공무원이 되고 난 다음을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그 젊은이들 대부분 다 되고 난 다음을 알고 하는 것이겠죠. 다들 공무원이 좋다고 하니 안정된 직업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하는 건 아니겠지요. 급여가 적더라도 국가를 위한 투철한 사명감으로 여기저기에서 치킨집 혼자서 못하고 바쁘기만 하고 남는 거 없고 힘들다고 합니다. 배달 전문점 매출은 높아도 수익이 적다고 힘들어합니다. 그런데도 오늘도 내일도 배달 전문점은 또 생깁니다. 되고 난 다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나라에서 하는 말을 맹신하지 마라. 정말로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원대한 계략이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얼마 전까지 주식시장 활성화가 이렇다 저렇다 하면서 거론하고 있었지만 그 전까지는 저축이 답이다, 저축을 하자라며 국민에게 저축을 장려했습니다. 저금이다, 저축이다 라고 호령해서 1억 국민의 총저축 같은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을 국가는 대형 중공업 회사에 대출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대형 중공업은 빌린 돈으로 토지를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당시 일본은 잿더미라서 토지가 공짜에 가까웠으니까요. 반면 물가는 자꾸자꾸 올라갑니다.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는 점점 내려갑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국가가 저축하세요, 저금하세요 라고 말해서 국민이 열심히 저축하고 있는 사이에 돈의 가치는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저축, 저축했던 것입니다. 국가가 말하는 대로 국민은 저축을 했고 그 결과 큰 손해를 보았습니다. 결국 대형 중공업이 반환한 금액은 실질적으로 반액 정도에 그칩니다. 덧붙여서 구입했을 때보다 토지 가격이 배 정도 상승해서 자산이 늘어났기 때문에 사실상 공짜로 토지를 손에 넣은 것이나 마찬가지인 결과가 되었습니다. 요컨대 빌려서 이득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국가의 방침이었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그런 사실을 모른 채 최선을 다해 저축을 했지만 돈의 가치는 줄어들어 결국 손해를 보았습니다. 뭐 덕분에 나라가 부흥했으니 잘 된 것이지만요. 다만 그중에는 과연 국가가 이런 방안을 택하고 있구나라고 저희를 간파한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저축을 하는 쪽이 아니라 대출을 받는 쪽을 택했습니다. 대출을 받아서 토지를 구입하고 이를 담보로 잡아서 또 토지를 구입하는 식으로 점점 늘려가서 막대한 자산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국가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는가, 이런 전략은 누구를 위해서 택하는 것인가 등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를 간파할 수 있는 사람과 간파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통찰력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로 인생이 달라집니다. 기시감이 드는 건 왜일까요? 일본 이야기인데 남의 나라 이야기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는 통찰력 있는 국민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국가에서 그렇게 집을 팔아라고 하는데 말도 안 듣고. 세 번째, 돈은 자기 역량만큼 가질 수 있다. 제가 이 영상 저 영상에서 제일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역량입니다. 사장 본인의 역량, 이 책에서도 역량을 강조합니다. 역량이란 무엇일까요? 폭포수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폭포 아래 컵 하나를 들고 물을 떠봤자 많아야 한 컵밖에 담을 수 없습니다. 많아봤자 물 한 컵입니다. 떨어지는 이 물의 수압은 굉장합니다. 그러니 찰랑찰랑 찰 만큼 물을 제대로 받는 것도 어렵습니다. 요령껏 하면 어떻게든 컵에 물을 가득 채울 수 있겠지만 그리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것인가 하면 돈을 가지는 것, 가진 돈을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사람에게는 제각기 이 사람은 얼마 정도의 돈을 가질 수 있다는 역량이 있습니다. 뒤집어 말해 돈은 자신의 역량만큼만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거액의 돈을 벌어놓고 사망했다고 합시다. 남편은 아내에게 50억이나 되는 유산을 남겨줬습니다. 혼자 남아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된 데다 50억이나 되는 유산을 받은 아내는 행복하겠죠. 부럽습니다. 다만 문제는 그 50억은 남편의 역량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후 아내에게 어느 정도의 역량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내가 50억의 역량을 가지고 있다면 다행이지만 대부분 돈 벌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런 아내에게 자녀들이 이렇고 저런 사업을 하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혹은 새로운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사업가가 되고 싶다라든지 새로운 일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30억을 줬다면 그 돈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 30억은 없어졌지만 아직 20억이 있어. 하지만 아내에게 20억을 보유할 역량이 없다면 이 또한 다시 줄어들어 버립니다. 아내의 역량이 1,000만 원밖에 가질 수 없는 수준이라면 남편이 남겨준 50억은 순식간에 1,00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돈은 자기 역량 이상으로 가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도 없어집니다. 어째서인지 그렇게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사람의 역량은 얼마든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역량을 키우면 됩니다. 당신의 집이 번창할지 회사가 발전할지 여부는 당신이 제대로 세상을 향한 통찰력을 갖췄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TV, 언론, 유튜브 등에서 떠드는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신의 눈으로 제대로 간파해야 합니다. 여기저기에서 창업에 관한 이야기, 장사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창업을 도와주고 장사를 도와주는 사람도 업체도 많이 있습니다. 통찰을 가지고 봐야 하고 모든 일은 본인이 직접 결정, 판단해야 합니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여기저기에서 하는 말, 들리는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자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머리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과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장사를 하거나 장사를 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책의 저자 히토리 씨는 상위 1% 부자가 되는 통찰력에서 부자가 되려면 장사를 하라고 말합니다.
장사를 한다는 것은 직장인보다 10배는 더 힘든 일입니다. 장사를 하고 있거나 장사를 하려 한다면 이미 상위 1% 부자가 되는 출발을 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현실을 통찰해야 합니다. 자기 일의 미래를 통찰할 수 있습니까? 장사를 한다고 하고는 있는데 이게 과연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는지도 모르겠고 남는지 안 남는 건지 손해가 나는 것 같은데 얼마나 손해를 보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장사를 1년 후 폐업할지 10년 이상 계속할 수 있는지 생각이 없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앞에 천길 낭떠러지가 있는데 그쪽으로 갑니다. 벼랑 끝에 가서야 아, 여기가 끝이구나 하고 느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나는 누구이고 여기가 어디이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장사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그랬는데 코로나로 인해 많은 변화가 짧은 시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어려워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어찌되었든 다 지나가고 또 기회가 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의 본질을 꿰뚫어서 이 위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코로나 시대, 이제 어른들은 지쳤고 청년들은 완전히 길을 잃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 장사를 해야 하는데 장사에 매몰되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장사를 위해 장사를 하고 있다면 잠시 멈춰봐야 합니다. 통찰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만 생계를 위해 아무것도 모른 채 무작정 장사를 시작했던 젊은 시절 저 같은 초보 사장님, 예비 사장님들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 훨씬 더 큽니다. 제 영상을 통해 간접 경험치를 얻고 같이 통찰하여 장사에 도움이 되고 인생이 좀 더 윤택해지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장사꾼은 장사꾼의 실력을 기르면 그걸로 되는 것입니다. 지금이 어떤 세상이고 어떤 시대가 이어질지를 간파하면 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지 않고 영상 보시는 분들 인간적으로 구독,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 다는 것도 통찰입니다. 통찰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래야 기회가 왔을 때 확 잡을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통찰력이 없다면 이게 기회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서야 그때 그게 엄청난 기회였음을 알게 됩니다. 음식점, 카페 등 자영업의 통찰력에 대해 말씀드리고 통찰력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영상이 또 길어졌습니다. 긴 영상을 만들면 안 보는 거 이 또한 통찰인데 말입니다. 끝.